수학 익힘책 사십칠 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칠 쪽은 문제가 세 문제밖에 없네요. 그래서 얼른 한번 풀어보도록 해봅시다. 일 번 두발 자전거 있습니다. 표를 완성하여 자전거 수와 바퀴 수의 대응 관계를 알아보세요 라고 했는데, 어, 표 완성하는 건 어렵지 않겠죠? 자전거가 한 대 있으면 바퀴가 두 개, 자전거가 두 대 있으면 바퀴가 네 개, 자전거 세 대 있으면 바퀴가 여섯 개, 자전거 네 대 있으면 바퀴가 여덟 개, 자전거 다섯 대 있으면은 바퀴가 열 대. 잘 모르겠으면은 요 바퀴 수를 한번 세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자전거 수를 네모, 바퀴 수를 세모라고 할 때 네모와 세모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어, 보니까 음, 바퀴의 수는, 바퀴의 수는 세모는 자전거 수의 몇 배가 되나요? 네, 자전거 한 대당 바퀴가 두 개씩 있으니까 자전거 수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네모 곱하기 이는 세모다. 이런 식으로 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네모 안에 분수 또는 소수를 써놓으세요 라고 했는데, 어, 이거는 쉽네요. 영 점 이를 분수로 나타내면은 십분의 이. 약분해도 되지만은, 어, 굳이 뭐 약분 안 해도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십분의 오를 소수로 나타내면은 영 점 오, 영 점 팔을 분수로 나타내면은 십분의 팔, 오분의 일, 오분의 사라고 약분할 수 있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놔두는 것이 알아보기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 삼 번 분수는 소수로, 소수는 분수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사분의 일을 소수로 먼저 나타낼 텐데, 어, 분모를 십으로 만들어 줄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래서 분모를 백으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럴 때에는 분모에 이십오를 곱하고 똑같이 분자에도 이십오를 곱해서 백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은 영 점 이오가 됩니다. 팔분의 삼 같은 경우에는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분모를 십으로도 못 나타내고 백으로도 못 만들어줍니다. 분모를 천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천으로 만들어주려면은 팔에다가 백이십오를 곱해줘야 돼요. 분자에도 백이십오를 곱해주면은 천분의 삼백칠십오가 되고 소수로 고쳐주면은 영 점 삼칠오가 됩니다. 그 다음 영 점 영영삼을 분수로 나타내면은 백분의 삼이 되겠죠. 영 점 이구를 분수로 나타내면은 백분의 이십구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어린이 여러분. 어, 오늘은 우리 본격적인 비와 비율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 두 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보는 연습을 하게 될 텐데, 어, 요것을 통해서 우리가 왜 어, 비와 비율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음, 그래서 간단한 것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보통 한 모둠에 여러분들 몇 명이 있죠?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모둠에 어, 네 명의 학생을 앉게 하는데, 이렇게 한다면은 모둠이 두 개라면은 학생 수는 모두 몇 명이죠? 어, 여덟 명이 되겠죠. 만약에 모둠이 세 개라면은 학생 수는 열두 명이고, 모둠이 네 개라면은 학생 수는 열여섯 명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어, 어떤 미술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한 모둠당 어, 종이를 두 장씩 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모둠당 선생님이 종이를 두 장씩 준다 했으니까 첫 번째는 음, 한 모둠에 나눠주기 위해서 종이는 두 장이 필요하고, 그다음 두 개 모둠일 때는 종이가 네 장이 필요하겠죠. 세 개 모둠일 때는 종이가 여섯 장이 필요하고, 네 개 모둠일 때는 종이가 여덟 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우리 두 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 텐데, 어, 가장 먼저 모둠수와 학생 수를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비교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덧셈 뺄셈으로 비교하는 방법. 음, 한마디로 누가 몇 개가 더 많은지 아니면 누가, 누가 몇 개가 더 적은지 비교하는 방법인데 한번 보도록 해보세요. 자, 모둠수와 학생 수를 비교했을 때 일이랑 사죠. 그러면은 학생 수가 모둠수보다 얼마 더 많나요? 네, 삼이 더 많죠. 그래서 덧셈 뺄셈으로 비교하니까 어, 학생 수가 모둠수보다 삼이 더 많다. 더하기 삼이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 이와 팔도 한번 덧셈 뺄셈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팔은 이보다 얼마가 더 많나요? 네, 육이 더 많죠. 이건 다 알죠? 이에다가 육을 더하면 팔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은 삼이랑 십이랑 비교했을 때 십이는 삼보다 얼마가 더 많나요? 네, 구가 더 많죠. 구 더하기 구. 그 다음 사랑 십육이랑 있을 때 사랑 십육은 십육은 사보다 얼마가 더 많죠? 네, 십이가 더 많죠. 그래서 더하기 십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덧셈 뺄셈, 반대로 하면은 더하기 삼이 아니고 어, 빼기 삼이 되겠죠. 뭐 반대로 하면은 더하기 육이 아니고 빼기 육. 어, 이런 식으로 덧셈 뺄셈으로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 음, 두 번째는 곱셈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모든 수와 학생 수의 관계를 곱셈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일이 사가 되었습니다. 몇 배가 되었나요? 네 배가 되었죠. 네 배.
반대로 하면은 사분의 일 배가 되겠죠. 그럼 이가 팔이 되었습니다. 몇 배가 되었나요? 또 네 배가 되었죠. 그 다음 삼이 십이가 되었습니다. 몇 배가 되었나요? 역시 네 배입니다. 사가 십육이 되었습니다. 몇 배가 되었죠? 역시 네 배가 되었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모둠수와 학생수의 관계를 봤을 때 우리 덧셈 뺄셈으로 비교하니까 다 다릅니다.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이. 근데 곱셈 나눗셈으로 비교해보니까 모둠이 몇 개 있든 모둠수와 학생수를 비교했을 때 학생수는 모둠수의 몇 배이다? 똑같이 네 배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만약에 반대로 해보면은, 반대로 해보면은 모둠수는 학생수의 몇 배? 사분의 일 배 혹은 나누기 사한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하면은, 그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 모둠당 종이를 두 장씩 나눠준다고 했는데, 예를 들면은 한 모둠당 종이가 두 장씩이니까 학생수 네 명당 종이는 두 장이 되겠죠. 학생수 여덟 명당 종이는 네 장이 되고, 그러면은 같은 방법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시 방향은 똑같이 네 명에서 두 장으로 사에서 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줄어든 건가요? 숫자로 보면은 이가 줄어들었죠. 마이너스 이. 그리고 팔이 사가 되었습니다. 얼마가 줄어든 건가요? 네, 마이너스 사. 그 다음 십이가 육이 되었습니다. 얼마가 줄어들었죠? 마이너스 육. 육만큼 줄어들었죠? 십육이 팔이 되었습니다. 얼마큼 줄어들었죠? 네, 팔만큼 줄어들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두 번째로 곱셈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해 볼 텐데, 자, 사가 이가 되었습니다. 나누기 얼마 하면은 될까요? 나누기 이 하면은 사가 이가 되죠. 그 다음 팔이 사가 되었습니다. 나누기 얼마 할까요? 역시 나누기 이 하면 됩니다. 그죠? 십이가 육이 되었습니다. 똑같죠? 나누기 이. 십육이 팔이 되었습니다. 역시 나누기 이. 줄어드는 숫자는 다 다른데 학생 수와 종이 수의 관계를 곱셈 나눗셈으로 비교해 보니까 종이의 수는 학생 수 나누기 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처럼 어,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덧셈 뺄셈으로 비교를 하니까 뭔가 사례마다 다 다르죠. 그런데 곱셈 나눗셈으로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니까 어떤 사례가 되었던지 똑같습니다. 그죠? 여기도 네 배, 여기도 네 배, 여기도 네 배, 여기도 네 배. 여기도 나누기 이 배, 나누기 이, 나누기 이, 나누기, 나누기. 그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어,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알게 됐는데, 요걸 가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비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한다는 것까지만 우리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어, 다음 시간에 요걸 가지고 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한번 수학책을 살펴보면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학 사 단원 비와 비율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칠십사에서 칠십오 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양의 크기를 뺄셈과 나눗셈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칠십사에서 칠십오 쪽입니다. 교과서에 답을 적으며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봅시다. 일. 준기네 학교에서 알뜰시장을 열기로 했습니다. 육 학년 친구들은 준비하는 사람 여섯 명, 판매하는 사람 세 명으로 한 모둠을 구성하려고 합니다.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비교해 봅시다. 쓰지 않아도 되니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비교해서 말해보세요.
준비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판매하는 사람이 더 적습니다.
모두 맞습니다. 준비하는 사람이 세 명 더 많네요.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뺄셈으로 비교해보세요. 식을 쓰고 설명해보세요.
식은 육 빼기 삼은 삼입니다. 준비하는 사람이 판매하는 사람보다 세 명 더 많습니다.
판매하는 사람이 세 명 더 적다고 말해도 됩니다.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해보세요. 식으로 쓰고 설명해보세요.
육을 삼으로 나누면 이가 됩니다. 준비하는 사람 수는 판매하는 사람 수의 두 배입니다.
판매하는 사람 수는 준비하는 사람 수의 이분의 일 배라고 해도 됩니다. 이. 모둠 수에 따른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비교해봅시다. 모둠 수에 따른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에 맞게 표를 완성해보세요. 준비하는 사람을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타내고 판매하는 사람을 빨간색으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준비하는 사람이 여섯 명일 때 판매하는 사람은 세 명입니다.
여기에서 준비하는 사람이 여섯 명 늘어나서 열두 명이 되면 판매하는 사람도 세 명이 늘어나서 모두 여섯 명이 됩니다. 그러면 준비하는 사람 수가 여섯 명이 늘어나 모두 열여덟 명일 때 판매하는 사람 수는 몇 명일까요? 위에 표에 써보세요. 이렇게 판매하는 사람 수가 세 명 늘어나서 모두 아홉 명이 됩니다. 그러면 준비하는 사람 수가 스물네 명일 때 판매하는 사람 수는 몇 명일까요? 빈 칸에 써보세요. 서른 명일 때도 계산해서 써보세요.
답은 열두 명과 열다섯 명입니다.
모둠수에 따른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뺄셈으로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 수에서 판매하는 사람 수를 빼면 얼마일까요?
삼, 육, 구, 십이, 십오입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말하면 준비하는 사람이 판매하는 사람보다 각각 세 명, 여섯 명, 아홉 명, 열두 명, 열다섯 명이 더 많습니다.
모둠수에 따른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 수를 판매하는 사람 수로 나누면 모두 이가 됩니다.
준비하는 사람 수는 항상 판매하는 사람 수의 두 배입니다.
또는 판매하는 사람 수는 준비하는 사람 수의 이분의 일 배라고 해도 됩니다. 뺄셈으로 비교한 경우와 나눗셈으로 비교한 경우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야기해보세요.
뺄셈으로 비교한 경우에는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의 관계가 변하지만 나눗셈으로 비교한 경우에는 준비하는 사람 수와 판매하는 사람 수의 관계가 변하지 않습니다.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두 양의 관계가 변하지 않습니다. 삼. 높이가 삼백 센티미터인 나무가 있습니다. 어느 시각 나무의 그림자 길이를 재어보니 백 센티미터입니다. 나무의 높이와 그림자 길이를 비교해봅시다. 나무의 높이와 그림자 길이만큼 각각 색칠해보세요. 색연필로 색칠하거나 연필로 빗금을 그어도 좋습니다.
선생님 답과 비교해 봅시다. 나무의 높이는 이렇게 삼백 센티미터까지, 그리고 그림자의 길이는 백 센티미터까지 색칠했나요? 나무의 높이와 그림자 길이를 비교해 보세요. 뺄셈과 나눗셈으로 비교하여 문장으로 써볼까요?
나무의 높이는 그림자 길이보다 이백 센티미터 더 깁니다. 나무의 높이는 그림자 길이의 세 배입니다. 또는 그림자 길이는 나무의 높이의 삼분의 일 배라고 해도 됩니다.
모두 잘 썼나요? 이번 시간에는 뺄셈으로 비교하는 경우에는 두 양의 관계가 변하지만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경우에는 두 양의 관계가 변하지 않음을 알아보았습니다.
수학 배움공책 십오 쪽, 십육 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딸기수와 귤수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뺄셈을 이용하여 비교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딸기수가 여덟 개고 귤수가 네 개네요. 그러면은 딸기수에다가 귤수를 빼면은 네 개가 되네요. 그래서 딸기는 귤보다 네 개가 더 많습니다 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같은 건데 이번에는 나눗셈을 이용해서 비교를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딸기 여덟 개, 귤 네 개인데 나눗셈을 해보니까 몫은 이가 되네요. 그래서 딸기는 귤의 두 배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두 수를 비교하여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했는데 지우개가 여섯 개가 있고 연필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필 수는 지우개의 수에 육이 두 개가 됐으니까 이분의 일일까요? 삼분의 일일까요? 네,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 배입니다 라고 동그라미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 번 문제. 한 반에 남학생이 열두 명, 여학생이 여섯 명입니다. 여학생 수와 남학생 수를 뺄셈으로 비교한 친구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네요. 뺄셈으로 비교한다고 하면은 십이에서 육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여섯 명이 더 많다, 혹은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여섯 명이 더 적다라고 비교한 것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친구는 쓸기가 되겠네요. 지혜는 뺄셈으로 비교한 게 아니라 곱셈으로 비교한 거죠. 그죠?
다음 오 번 문제. 학생 수와 나누어준 음료수 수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표를 완성하고 네 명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는데 한 명당 음료수를 네 병씩 줬나 보네요. 그래서 두 명한테는 여덟 병, 세 명한테는 열두 병, 네 명한테는 열여섯 병, 다섯 명한테는 스무 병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음료수는 학생 수의 네 배입니다 라고 써야 되겠죠. 다음 육 번. 책상 열여섯 개와 의자 여덟 개가 있습니다. 책상 수와 의자 수를 바르게 비교한 것을 찾아 기호를 쓰세요 라고 했는데 책상은 의자보다 여덟 개가 더 많습니다. 맞나요? 음, 맞죠. 책상 수는 의자 수의 일 점 오 배입니다가 아니고 두 배가 되겠죠. 두 배. 의자 수의 두 배가 책상 수죠. 그래서 맞는 말은 기역밖에 없습니다. 다음 칠 번. 모둠 수에 따른 색연필 수와 스케치북 수입니다. 색연필이 삼십오 개라면은 스케치북은 몇 개일까요? 라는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색연필과 스케치북 수의 관계만 알면 되겠죠. 보니까 선생님이 아까 했던 방법으로 하니까 나누기 오의 관계가 되죠. 전부 다 나누기 오입니다. 나누기 오, 나누기 오, 나누기 오, 나누기 오. 그러면은 색연필 수에다가 나누기 오를 하면은 스케치북 수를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삼십오 나누기 오는 칠이 되죠. 그래서 일곱 개. 다음 팔 번. 민지는 올해 열세 살이고 성준이는 올해 일곱 살입니다. 오 년 후 민지는 성준이보다 몇 살이 더 많을까요? <laughs> 라고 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너무나도 기본 상식이죠. 왜냐면은 올해 민지랑 성준이의 나이 차이는 여섯 살이죠. 여섯 살. 올해 열세, 민지가 열세 살이고 성준이가 일곱 살이니까 올해 지금 나이 차는 여섯 살입니다. 오 년 후에도 여섯 살일까요? 네, 오 년 후에도 여섯 살이죠. 왜냐면은 민지가 일 년 한 살 나이를 먹는 만큼 성준이도 한 살 더 나이를 먹게 되기 때문에 지금이나 오 년 후나 나이 차이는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 다 알고 있죠. 그죠? 음. 그 다음 구 번. 서른여섯 명이 탈 수 있는 버스가 있습니다. 오십사 명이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을 때 버스 좌석수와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 수를 비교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 수는 버스 좌석수보다 몇 명이 많나요? 오십사에서 삼십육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십사에서 삼십육을 빼주면은 열여덟 명이 됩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이 버스 좌석수보다 열여덟 명이 많다라는 거고, 버스 좌석수보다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이 몇 배 더 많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것은 오십사 나누기 삼십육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소수의 나눗셈으로 배워봤을 겁니다. 오십사 나누기 삼십육, 오십사는 삼십육이 한 번 들어가고 남는 것은 열여덟이 남죠. 그래서 한 자리 내려가면은 백팔십, 어, 백팔십 안에 삼십육이 다섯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밑에는 여기 없으니까 생략할게요. 그래서 오, 육에 삼십, 삼, 오, 십오, 백팔십 나눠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몫은 일 점 오가 되는데, 그래서 버스 좌석수보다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이 일 점 오 배 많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사 단원 비와 비율 어, 본격적으로 배워보기 전에 오늘은 두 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 어, 이해가 잘 되죠? 어, 그래서 어, 내일부터는 요걸 가지고 우리 비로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수업 시작하자마자 모둠수와 학생수의 비, 혹은 학생수와 종이수의 비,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이 비라는 것은 두 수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수의 관계를 한번 배워왔으니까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